안녕하세요. 저는 이번 일월에 양천구청 홍보과 미디어 소통팀에 발령된 강지혜라고 합니다. 잘 부탁드려요. 지금 저는 <gasps> 버스가 왔어요. <laughs> 저는 이천이십이 년 일반 행정구급 홍보과에 발령된 강지혜라고 합니다. 엄청 떨렸어요. 이제 첫 출근 직장이어가지고 너무 떨렸던 것 같아요. 저의 그런 그 어린 이런 열정으로 네, 도움이 되는 그런 공무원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얼굴 등록은 여기 첫 번째 줄부터 차례대로 해드릴게요.
천천히 고개를 위로 올렸다가
강지혜 주임님.
잘 잤어요? 네, 네.
진짜 안 떨렸어?
어제 너무 피곤했어요. 네, 어제 제가 올라왔거든요.
어?
제주도. 네. 그래가지고.
여기서 자취해요?
아, 지, 이제 구하려고요. 지금 친구 집에 있어요.
홍보과라고 하면 어떤 일을 할 것 같아요?
우선 양천구에서 일어나는 그런 사업 같은 걸 우선 국민들에게 알려주는 일을 제일 첫 번째로 할 것 같고요. 그다음에
일단 첫 번째 임무는 양천티비 유튜브 채널이 있어요.
네.
그거를 검색해봤어요?
네, 여기 들어올 때.
근데 왜 구독은 안 했어?
아, 죄송해요. <laughs> 보세요. 저 근데 제가 어제 그 잠자기 전에 생각했거든요. 저는 내일 동사무소 가가지고 그 민원 업무 배울 줄 알았는데 제가 이런 거에 <laughs> 출연하게 돼서 정말 영광이에요. <laughs> 저는 제가 다른 사람을 찍는 건 줄 알았어요. 저 방송부 엄청 총, 총, 초, 중, 고 다 했거든요.
오.
그래가지고 저는 아나운서도 해봤고 피디도 해봤고 편집도 해봤어요. 저요? 이에스에프피요. 이에스에프피.
어, 어, 아니요. 전 그냥 아무데나 시켜주시면 우선 잘한다고 말씀드렸는데. 네.
안녕하세요.
제 이름 강지혜.
네.
안녕. 너무 반가워.
예, 예, 예.
이천이십일 년 사월에 이거 어떻게 만들었는지 우선 한번 이렇게 읽어보라는 업무를 받았어요.
반가워요. 어, 외우지 마세요.
네.
외워봐야 필요 없어. <laughs> 어차피 하면서 하나씩 다 배워야 돼. 쭉 그냥 흐름만 보시면 돼요.
제가요?
내일도 찍으세요?
내일은 토요일인데 나오실 건가요?
<laughs>
이렇게 아침밥이 있는데 전 지금 늦어서 먼저 출근을 먼저 물 한 잔만 마시고 출근을 해야 되겠습니다. 다녀오겠슈.
저 양천구청이 보이네요. 다행히 지각은 면했어요.
문 닫고 있습니다. 저는 위로 올라갑니다. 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은 인수인계를 받고 있는 날입니다.
보통은 요 날짜, 날짜로
음, 감사합니다.
갑자기 많은 정보가 들어와서 헷갈려요.
저는 지금 양천TV 영상 크리에이터 운영팀을 만들고 있습니다. 어렵네요. 처음 하는 거라 가지고
파이팅!
제가 아직 아는 것도 없고 많이 부족하지만 열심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장갑을 장갑을 돌리면서 여유롭게 오네.
정신을 놓고 있어요.
정신.
가시죠.
정신을 놔야 잘 되는 거예요.
아,
지금은 직거래 장터 가요. 양천공원에 직거래 장터가 열렸다고 해서 제가 이거 리포터거든요. 아, <laughs> 제가
이것저것 다 찍어.
지금 너무 많은 걸 맡아가지고 네, 정신이 혼미해요. 제가 원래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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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 하고 있었거든요. 근데 이렇게 밖에 나오는 거 오늘이 처음이에요. 근무 중에. 그래서 정신. 그리고 오늘 제가 아침 여섯 시에 출근했는데 그래서 꼴이 마리가 아닌데 이거 왜 들고 있죠 제가? 어, 이거 보세요. 대나무 빵 있죠? 빛깔이 장성꽃감.
네.
네, 여기도 많이 찾아주세요. 여기 안쪽에 더 많은.
왜 잘하지?
따력의 비결이 뭔가요?
저요? 저, 저 아싸예요. <laughs> 봐봐요. 아무도 없잖아요. 저 친구를 구합니다. 어휴, 여기 보세요. 살짝 구운 김이래요. 아주 살짝. 표정 봐요. 너무 귀엽죠?
이게 말이 돼요? 그죠?
그러니까요. 육천 원. 와.
이건 사천 원.
이거 사천 원. 와.
할인가.
이거 보세요. 오. 아유, 힘드네요. 곶감도 못 먹고. 제가 또 딸기를 엄청나게 좋아하거든요.
딸기 좀 사세요.
이따가 청장님 오시면은 청장님 뭐 하나 사달라고 그래봐? 못할 것 같아? 왜? 할 수 있어.
물어볼게, 물어볼게.
이따 끝나고 가세요.
감사합니다.
이게 선생님 왜 근데 어디서 오셨어요?
아, 저는 일주일.
아, 우리 직원이에요?
네. 네, 일주일.
언제 들어왔어요?
저 일주일 됐습니다.
우리 양천구에? 일주일.
네.
일주일 된 우리 직원?
네.
네.
여기서 한번 먹어.
아, 네.
아, 안녕하세요.
올라가 얼른 추우니까. 가자 가자. 아우 손 시려.
네. 안녕. 전 지금 양천구청을 떠나야 될 것 같아요.
지금은 일곱 시 사 분이고 저는 이제 퇴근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어, 이제 찍고 가는 거야?
<laughs> 네, 안녕히 계세요. 퇴근 그리고 인증하고 퇴근을 눌러줘야 됩니다. 저는 이제 퇴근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어, 어떻게 아, 저...
아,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어, 조용하고 숫기 없는 저의 영상을 끝까지 봐주신 분들 모두 감사합니다. 어, 제가 아는 분들이 별로 없어서 제 임용식 날 옆에 앉아 계셨던 주민협치과의 김강진 주무관이십니다. 부탁해요. <laughs>